장애인 영유아 거주시설을 이용하는 아동들은 이제 어느 정도 나이가 되면 다른 시설로 옮겨가야 합니다. 시설도 연령대로 분류가 돼 있고 기관별로 특화된 프로그램도 다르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현실은 아동이 성장을 해도 쉽게 다른 기관으로 옮기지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원태규 기자입니다.
연수구에 위치한 장애인 영유아 거주시설. 가정에서 아동학대나 방임을 당한 영유아들 중에서 장애가 있는 아동을 보호하는 시설입니다. 유정복 인천시장이 현장 점검을 위해 이곳을 방문했습니다. 유 시장과 종사자 간의 대화의 시간, 문제점은 없는지 확인했는데 여러 애로사항이 제기됐습니다. 이곳은 현재 서른한 명의 장애인 이용자가 거주 중인데 영유아는 여덟 명에 불과한 상황. 이제 성장한 나머지 스물세 명은 다른 보호시설로 옮겼어야 하는데 이들을 옮길 시설이 없단 게 문제입니다.
뭐 지금 돌쟁이부터 고등학생까지 다 같이 있으니까 이게 좀 그런 그런 어려움이 있는데 받아주는 데가 없어요.
음, 없다 이거죠.
예, 제가 그래서 구에나 시에나 제발 우리 애들 좀 보내달라고.
어. 그러면
유정복 시장은 이날 현장에서 제기된 문제점을 시정에 적극 반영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취약계층 보호를 위한 각종 지원 대책도 지속적으로 추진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힘든 분들에게 또 도움이 꼭 필요한 분들에게 에, 실질적인 복지 에, 시혜가 일어날 수 있도록 어, 다양한 정책을 추진해서 우리 시민이 행복한 인천을 만들어 가도록.
한편 유 시장은 이날 아이들의 놀이 공간을 꼼꼼히 둘러보고 전반적인 폭염 대응 상황을 점검했습니다. 또 직원들을 격려하는 동시에 아이들이 건강하고 안전하게 여름을 날 수 있도록 철저히 준비하겠다고 말했습니다. NIB 뉴스 원태규입니다.